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쇼호스트 최준우입니다. 여러분은 현재 지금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를 함께하고 계십니다. 잠시 후에 샤오미 체중계로 함께할게요.
실시간 쇼핑 방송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.
<clears throat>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은 현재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의 최준우 쇼호스트와 함께 샤오미 체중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신지 한 1분 된 것 같은데 또 방송을 하고 있는 느낌. 이 느낌은 저만 가지고 있는 거겠죠? 와우! 샤오미 체중계 정말 대단해요 라고 아직 설명도 하지 않았는데 무궁화의 아들님이 오셨습니다. 네, 이렇게 말씀해 주실 수 있는 건요, 지금 아주 유행하고 있는 제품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, 제가 벌써 지금 한 6번, 5번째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너무 힘들어요. 무궁화의 아들님 감사합니다. 힘을 내요 슈퍼파워라고 외쳐주는 것 같은 무궁화 5송이 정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. 감사하다는 말씀드리면서 뱅뱅뱅님 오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연기파 배우님은 아까부터 계속 계셨어요. 안녕하세요. 네, 샤오미 체중계 제가 말씀드렸죠. 제가 아까 전에 딱 화면 전환될 때 제가 좀 뭔가 딴 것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을 거예요. 그게 저 궁금한 거예요. 지금 저희가 최저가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37,900원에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, 과연, 반가워요 뱅뱅님. 과연 이게 진짜 최저가가 맞을까 하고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 최저가 맞습니다. 저희가 뭐 얼마 안 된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1,000원 정도가 더 싸요. 지금 이 방송 중에 여러분 1,000원가량 더 저렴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고, 에게게게 1,000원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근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. 그 대중교통 이용할 때 100원씩만 올라가도 대중교통 비용 너무 올라갔다라고 저희 싫어하잖아요. 아, 그쵸? 그러면은 대중교통 이용비가 한 100원 올랐다고 치면은 10번 정도 왕복해 왔다 갔다 했을 때 탔을 때가 100원이거든요. 그러면은 이게 쉽지 않은 차이다라고 여러분이 생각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, 게스트님들 막 들어오셨네요. 이쪽에 보시면 회원가입 있으니까 회원가입 하시고 저 쇼호스트 최진우와 함께 소통하는 방송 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샤오미 대박크라고 해주셨는데 대박 맞고요. 제가 왜 대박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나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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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, 우선 제가 설명해드리기 전에 예고편이라고 생각을 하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무궁화의 아들님, 조금만 진정해주세요. 대박인 건 알겠으니까 <laughs> 조금만 대박 대박이라고. 그렇다면 구매까지도 고고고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보시면요. 지금 이 앞에 있는 게 샤오미 체중계입니다, 여러분. 제가 예고 하나 해드릴게요. 지금 계속해서 방송을 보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잠시 후에 한 15분 정도 후에 문제를 낼 거예요. 문제를 내서 원하시는 것들을 제가 해 나갈 수 있습니다. 이 자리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면 일단 되고요. 제가 계속해서 우리 방송팀에게 요구를 하고 있어요. 댓글 참여해 주시는 분들 중에 선정을 해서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상품을 드릴 수 있는, 뭐 많잖아요. 요즘에 모바일 쿠폰으로 뭐 커피 이런 것들 막 있으니까 그런 것 좀 쏠 수 있게끔 해달라라고 했거든요. 네, 감사합니다. 무궁화의 아들님, 네, 체중계 너무 좋아하나 봐요. 과연 저 무궁화의 아들님에게 한번 여쭤볼게요. 운동을 혹시 하고 계신가? 요즘에 운동을 좀 하세요? 운동을 안 하고 계신다면 갖고 싶죠, 이거. 운동 안 하고 계신다면 그 이유가 있어요. 내가 지금 내 몸무게가 어느 정도인지, 나의 BMI 지수, 즉 체질량이 얼마나 되는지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위기의식을 못 느껴요. 저도 그랬거든요. 샤오미 방송을 하면서 아, 내가 진짜 더 본격적으로 운동을 해야겠구나라고 느꼈거든요. 그죠? 숨쉬기 운동. 네, 좋죠. 저도 숨쉬기 운동해요. 근데 여러분, 저는 이제 방송을 하다 보니까 복식호흡이라는 걸 하는데 이것만 해도 뱃살이 약간 빠지긴 해요. 근데 좀 운동을 하는 게 좋겠죠. 네, 다시 <laughs> 무궁화 아들님 도대체 단점을 찾을 수 없는 체중계. 무궁화 아들님, 직원인 거 티나요. 네. <laughs> 네, 좋아하고. 근데 무궁화 아들님이 운동하는 걸 본 적이 없는데 이상하다.